용역사가 이미 이 종점부에 그 노선을 변경하지 않고도 강화 쪽에 IC를 만드는 안과 양서면에 그 높은 44m 교각을 만들지 않고도 종점부로 연결 가능한 안을 이미 만들었다.
그럼 검토 일환을 전혀 언급하지 않았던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않았습니다. 방상으로 가야 하니까요. 이네요. 양평군 안녕히 가십시오.
예, 예, 여기서 한번
네, 찍어주시고.
어디 갔어?
아, 여기서 2.7km 나오네요.
2.7km, 예, 그 수청리 마을 회관까지
광주시.
까지니까,
2.7km고요.
차.
종점 부지까지는 조금 덜 걸린다 이거죠?
예, 네, 그럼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1분 지났습니다.
1분 지나서 제가 운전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제가 천천히 안전운전을 하다 보니,
아니.
안전하게.
네, 안전운전 기준으로.
그러니까, 예, 저희들 생각에는 고속도로 노선 자체를 변경할 필요가 없이 이 도로를 이용해서 고속도로와 만나는 지점에 IC만 만들면 우리 강화 주민들이 바로 지금 시간을 재고 있습니다만 몇 분 내에 고속도로를 탈 수 있을까, 예, 그걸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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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어쨌든, 네.
여기가 나름 경치가 좋은 곳이네.
여기가 뭐 막히는 도로도 아니고, 네.
예, 차가 많은 도로도 아니고,
이렇게, 여기 또 뭐 숲터널처럼 돼 있네요.
네,
이 길을 이용해서 IC까지 진입하는 거.
네, 네,
그러니까 무리해서 노선을 변경하지 않고도,
네, 2분 지났습니다. 이 좋은 경치를 구경하면서 고속도로를 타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러게요. 아유, 저기 좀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계신데 언덕을 올라오셨어요.
네, 네.
조심하시고.
네.
저기 물 있는 지점 있죠, 앞에.
네.
이제 좀 가다가 다리를 건널 때 거기 멈췄으면 돼요.
여기.
거기가 그 IC가 만드는 예정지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저 앞에 다리에서 멈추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네, 여기.
예, 여기네.
네.
예.
1.5km 정도네요.
여기 차를 대고, 여기를 좀 비춰주세요.
네네네.
수도 중지.
아, 여기, 이거 중지.
네. 지금 보이나요?
2분 40초.
잘 안 보이는.
자, 뭡니까?
예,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까?
예.
2분 40초가 걸렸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2.7km인가 나왔는데 1km가 남았으니까 1.7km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예, 1.7km 정도 되는.
네.
여기 이렇게 강이 살짝 시작되는 지점에서 시작이 되더라고요.
보였구나. 아, 맞네요.
어?
그러네요.
여기 보면 강이 살짝 이렇게 개천이 쏙 들어온 데서
네.
야, 여기도 앞에다 보여주세요.
시작을 해요. 어디죠?
이렇게 세우세요.
여기요, 여기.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지점이고 확대를 해보면,
예, 요 개천이 막 시작되려는 지점에서 이게 여기에 요렇게 IC가 만들어져요.
이걸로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그
네.
잘 보여요?
지점이 바로 여기로
예, 여기로,
네.
추정이 되고,
예, 지금 여기죠? 우리가 오면서 처음 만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예타 안이라고 되어 있네요.
요런 게 두 군데 있으니까, 예, 예,
예타 안 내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된 게 검토 1안이라고 수정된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이 그 수청 IC를 한번 예타안 노선 위에 얹어본 거고, 그쵸?
예.
이렇게 해가지고 종점은 그 원래 예타안에 있던 양서면으로 가는 거고요.
예.
여기 약간 종점부 변경이 있는데 여기 이따 가볼 거죠?
예.
네.
여기도 이제 가볼 건데, 여기가 우리가 강하면에서, 우리가 여기서 왔거든요.
네.
여기 가천 따라오면서 강하면에서 1.7km 정도 왔어요.
네. 네.
예?
2분 40초.
40초.
네.
예, 와서 바로 그 아무 도로 개설 없이 기존 도로를 이용해서 탈 수 있는 IC가 바로 이 지점에 설치하는 안을 이게 국토부가 용역회사가 검토를 해본 거죠.
네. 국토부에서, 네. 그렇죠. 이게 타당성 조사 중간 보고서에 나와 있는 지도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면 강하면 끝에서 한 2분 40초, 그리고 1.7km.
예, 예, 예,
충분히 이 예쁘고 좋은 길로 올 것 같은데요, 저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차가 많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별도의 진입로를 굳이 88번 국지도랑 연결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뭐 정확히 확인해 봐야겠지만 왕창리 쪽으로 IC 진입하러 갈 때 차가 엄청 막힐 거예요.
왜요?
세촌에서 오는 사람도 거기 막혀요.
거긴 차가 많은데.
네, 차가 막히는데 오히려 여기는 차가 없고 진입하기가 훨씬 좀 수월하고, 예, 교통정체도 없고.
여기는 정말 한적한 곳이고, 예, 예, 예. 그래서 원래 강화 주민들이 원했던 게, 이 원안 예타안 노선이 그 남종면을 지나간다. 그걸 몰랐던 게 아니라 남종면을 지나가는데 강화 옆으로 지나가니까 강화 사람들이 탈 수 있게 해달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행정구역이 양평이어야 된다고 주장한 게 아니라 이 원래 예타안에서 강화 분들이 접근해서 탈 수만 있으면 되는 곳이었는데 지금 저희가 차량으로 확인한 게
아이고.
2분 40초, 1.7km로 차량으로 확인해본 그런 거죠.
네. 그리고 지금 이 지도를 보면서 느낀 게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여기에 이 도로가 생기면, 그러니까 예타한 대로 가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강을 건너서 양서로 갈 수 있는 거고, 우리는 지금 한참 돌아서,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생긴다고 하면 다시 양평까지 돌아서,
그러면 강이 여기 지도를 보면 도로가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걸로, 예.
그쵸? 네.
<clears throat> 지금, 예, 강을 건너서 1040m.
강을 건너죠. 1km를, 네, 1040m를
예. 우리 팔당 대교가 900m인데 여기는 그거보다 더 긴
900, 뭐, 예.
예, 바로 앞에 한강이 보이고 있고
1040m 도로가, 예,
네.
저기를 횡단해서 예, 양서로 바로
<laughs>
예, 예,
직진하는 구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쵸?
예,
여기까지 와서 서울 사람들이 이 다리를 건너서 양평으로 나갈 수 있는 노선을, 아니면 우리는 다시 양평읍까지 가가지고, 그쵸?
예, 예, 예.
다리를 건너, 좁은 다리를 건너서 교통지옥을 통과해서,
거기로 가서, 예, 1차선 다리를 건너서 교통지역 6번 국도를 지나서 일로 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그쵸?
만약 여기서 간다 하면은
거리로도 한 뭐, 네,
거의 뭐 안 막힌다 그래도 그 한 40분 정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예, 막힌다 그러면은 뭐 2시간도 걸릴 수 있는 그런 길이고, 만약에 일로 간다면은 5분
그럴 겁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네.
5분도 안 걸리죠?
네, 여기 타고 다리 건너면 그냥 바로 양서면이 되는 그 귀중한 양서대교를 우리가 포기하는 어리석은 결정이다.
1km 다리 건너는 거니까. 네.
우리 강상면으로 간다는 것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네.
어차피 왔으니까 우리가 여기 조금 더 가서 여기 마을회관 한번 둘러보고 마을회관까지 한번 가보고 다시 이렇게 이 종점부인 그 양서면 청계리 쪽으로 이렇게 먼 길을 돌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까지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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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운심리 주민들은 이걸 강하게 요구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운심리 주민들은 여기가 훨씬 나은데, 어?
왕창 IC까지 가는 게 되게 힘들 텐데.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그 운심리 그 이장님하고 실제로 얘기를 해봤을 때는 이쪽이 가장 자기들이 원하는 거다.
그리고 네.
왜냐하면 운심리로 오게 되면 운심리 땅이 IC에 편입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고 운심리로 오게 되면은 교각이 생기고 터널이 생기고 그 길이 생기잖아요. 그거보다는 바로 쉽게 탈 수 있는 곳에 IC가 생기는 게 본인들로서는 가장 이익이다.
네.
이렇게 <laughs> 말씀을 주셨어.
<laughs> 그리고 아까 오시면서 위원장님이 말씀하신 여기 황금천 생태공원 조성을 통해서 순천만 같은 습지 뭐 이런 계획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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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여기 생긴다면 아까 좀 전에 저희가 와서 봤던 운심리에 30만 평의 자연 생태 그 공원이 있는데 그곳이 뭐 정말 지방 정원도 될 수 있고 국가 정원도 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서울 주민들이 쉽게 접근해서 와볼 수 있는 곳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겠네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그 강상 그리고 양평읍을 진출하는 거는 88국지도 확장.
예. 예. 예, 88국지도가 아까 이제 좀 전에 분기점을 우리가 봤었는데 88국지도가 내년에 착공해서 27년에 완공되는 4차선 도로가 여기 양평 읍내까지 생기는데, 그냥 4차선 도로를 타고 가지 누가 여기서 IC를 타고 톨게이트 비용을 내고 그 다리도 못 건너는 남양평 IC에 내리겠냐.
내년에 착공 2027년에 완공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강화 주민 입장에서는 여기 뭐 왕창 IC까지 가서 IC를 타고 고속도로를 타고 양평으로 나갈 일은 없다.
예.
그쵸?
예, 그거는 그럴 일이 없죠.
종점이, 그쵸? 종점이 남양평 뭐 강상 쪽이 된다고 하면.
하여튼 지금 우리 양서대교가 생기는 그 위치에 저희들이 한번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앞으로 1040m짜리 한강을 건너는 다리를 우리가 가질 거냐, 포기할 거냐. 이 하천 옆쪽을 따라서 이 하천 옆쪽과 산 밑 요 사이를 따라서 돌아가는 노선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쭉 따라서 돌아가서 저기 보이는 접속부에 위치하는 건데, 여기 국토부가 여기 검토 일환으로, 예, 여기 사진 보시면은 여기 이제 하천을 따라서 이렇게 이제 가는 게 원안, 예타 원안인데, 여기에서 바로 산을 터널을 두 개 뚫어서 터널과 교량을 세워서 연결하는 걸로 이 주민들 민원을 이렇게 해소한 거죠.
해소할 방안으로 한번 검토가 됐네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마을 전체를 반으로 가르고 저 마지막 끝부분에 교량 높이가 40m나 되는 그걸 이고 살아야 되느냐 하는 불만을 얘기해 주셨는데, 예, 이쪽으로 산 두 개를 뚫고, 예, 터널 두 개를 뚫고, 예, 요 중간에 교량을 하나 설치를 했는데, 예, 그렇게 했더니 거리가 오히려 80m가 짧아지고,
많이, 예, 민원이 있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네, 저기 좌측으로 터널 두 개를 뚫고 교각을 두 개인데, 아, 하나, 하나, 예, 하나가 늘어나
교량은 어느 쪽일까요?
줄었고, 예.
교량은 저 산과 산 사이에, 예, 산이 아까 보니까 끄트머리가
음,
네.
한 190m, 요쪽 앞쪽이 한 300 몇십 미터 이렇더라고요.
자세히 좀 비춰주시면, 그래서 종점부는 약간, 예, 옮겨져 있어요.
살짝 옮겨. 살짝 옮겨. 예, 살짝 옮겨서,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민원이 많은 그 마을 머리를
음,
예.
지나가지 않을 수 있도록 설계를 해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 끝부분에 원래 이렇게 연결되던 거를 왼쪽으로 치우쳐서 하기 때문에 터널을 나와서 끝부분에 접속이 되기 때문에 마을 주민들에게 거의 느낄 수 없도록 이렇게 바꾸는 안을 만들었어요.
네. 이것 좀 비춰줘 보세요. 아, 근데 <laughs> 이 최저간이라고 자기들이 정했는데 이게 강상면 종점안이죠.
강상으로 가네.
근데 지자체와 국회 요구안이라고 하는데 국회 누가 요구했죠? 김선교 한 명?
김선교 혼자 요구한 것 같은데 또 김선교도 본인도 예, IC만 얘기했지.
국회의원 IC만 얘기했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예타안, 이게 최저간, 국토부에서 정한 최저간은 강상 종점안, 그리고 검토 1안입니다. 우리가 오늘 지금 와 있는 곳, 네, 종점부 약간 변경이 있는. 그렇게 되면 총 길이는, 이거는 종점부만 본 거예요. 남종 IC에서 여기 양평까지. 그러면 총 길이는 80m, 0.08km가 감소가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 총 사업비를 보시면 559억 원이 감소가 됩니다. 엄청 경제적인 안이죠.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교통량을 보시면 요거는 좀 저는 좀 엉터리 분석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북광주에서 남종까지, 북광주에서 남종까지 차량 이용이 예타안이랑 똑같은 구간인데 차이가 나요.
음,
이상하죠? 그리고 남종에서 수청까지는 분석이 아예 안 돼 있어요. 여기는 남종에서 양평까지를 분석했고 여기는 수청에서 양평까지를 분석했기 때문에.
음,
근데 되게 이상한 거는 남종에서 양평까지보다 수청에서 양평까지 구간이 더 짧아요. 근데 교통량은 더 많게 나와 있어요, 일단.
그렇죠. 음,
그렇게 따졌을 때 여기가 교통량이 훨씬 많을 거다. 교통 수요가. 맞죠?
그래서 요 일단 교통 수요 부분은 좀 이게
예, 이게 여기 허점이 드러났죠.
거짓이 있든지 이 교통량을 줄이려고 한 노력이 있는 것 같고, 여기 교량도 보면은 원래 예단 5개에서 7개로 늘어나는데, 예, 길이는 오히려 짧아져요.
네, 네, 네. 5개에서 길이는 짧아집니다. 네.
터널도 마찬가지로 7개소에서 9개소로 늘어나는데 터널 길이도 짧아져요.
네, 그리고
음,
예.
하나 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터널은 길이는 짧아지지만 짧아지는 이유는 아까 종점부 노선이 짧아지기 때문에 짧아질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터널 개수는 많아져요.
음,
근데 이제 터널 개수를 주로 늘리는 이유는 산지 훼손을 좀 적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구불구불 고개를 가는 대신 터널을 늘리는 방식으로 요즘은 해결을 한다고 해요.
예.
근데 여기 보면 터널 개수가 가장 많아요. 근데 여기 또 분석에는 터널 계획 최소화로 산지 훼손이 증가될 것이라고 분석했어요. 그거는 이제 민가나 산을 꼬불꼬불 가는 것보다는 산지 훼손은 감소될 것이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터널 개수도 그렇고. 그래서 환경성에서도 예, 네, 네, 한 것 같습니다.
여기 이 부분에 대한 평가는 자기들 입맛대로 이렇게 한 것 같고, 그리고 이 마을 여기가 이제 청계리 주민분들이
민원 예방이라고 써 있네요, 여기도.
교각이 40m 이상 되기 때문에 이제 다리를 이고 살아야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 아까 교각이 산 쪽으로 가서 터널로 바뀌면서 집단 주거지 배제로 민원이 예방된다.
네, 네, 민원 예방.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타 비용 감소로 사업비가 감소된다.
그러니까요. 여기 또 있습니다. 광주시 양평군 통과 구간 출입시설 설치로 지역주민 민원 예방. 이것도 IC 설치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요 자체를 요렇게 비교해 보면 예타안과 최적안과 검토안을 보면 오히려 여기에 비용도 줄고 민원도 해결하고 그런 더 좋은 안으로 보이는데 객관적으로 그 이름은 보시다시피 이 강상으로 가는 것을 최적안으로 해놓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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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최저간이 되어 있죠. 네.
그럼 검토 일환을 전혀 언급하지 않았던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않았습니다. 강상으로 가야 하니까요. <laughs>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점은 강상으로 정해놓고 거기에 모든 걸 꽤 맞춘 거죠.
그러면
증거를 역으로 뭐 주민 민원이라든지, 네.
재밌는 게 여기 검토안을 보시면 주민들이 원래 강화 쪽에서 얘기했던 IC를 만들어줬잖아요.
네. 네.
노선을 바꾸지 않고.
않고도.
그러니까 IC를 만들기 위해서는 종점과 노선을 바꿔야 된다는 말이 그 거짓말이 자기들이 검토하면서 노선과 종점을 바꾸지 않고 강화의 IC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쪽에 그 사람들 양서의 이 접속부에 그 44m 높이 교각이 생기고 마을이 가로지르게 되고 그런 많은 민원들이 있었는데 본인들이 가볍게 산 쪽으로 터널을 뚫어서 옮김으로써 민원도 해결하고, 그래서 양서에서 반대하던 그 주민들의 민원도 수용했고,
그 거짓말이 깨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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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원도, 네. 네. 하고, IC를 요구한 주민들의 민원도 수용했고, 네.
그리고 비용도 낮아졌고.
절감했고. 근데 이게 비용이, 이 종점부만 따졌을 때 559억 원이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원안을 유지하고 이렇게 검토 1안으로 갔을 때 559억 원이 감소한다라는 것은 예타 비용에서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국토부에서 얘기하는 최저건으로 갈 때 3천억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검토 1안으로 가면 3,500억이 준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우연히 이 타당성 중간 보고서를 보다가 아, 세상에 뭐 이런 일이 있지?
네. 네. 뒤지다가. 네.
그러니까 용역회사와 국토부가 검토해본 이 일안이 양평군 주민들이 원했던 안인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1안을 선택하지 않고 이 강상면 종점안을 최저간으로 선택한 근거와 이유를 국토부는 제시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예산도 총사업비 보면은
그렇죠?
요거는 종점부라서 그렇고요.
최저가 아니라고 하는데, 예, 종점부만 어쨌든 여기는 20억이 늘어나고 여기는 559억, 560억 가량이 줄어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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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 20억 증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자료에 또 나와 있는데, 네, 허점이 있습니다.
예, 다음에 크게 해가지고 설명하고,
크게 해가지고. 네.
예,
어쨌든 이걸 보면 국토부에서 지금 이 강상면 변경안에 대해서 용역사 한 핑계를 대는데, 사실은 용역사는
비용 증가가 축소됐습니다. 네.
다 가능하다.
세 가지를 다 검토한 거고, 이게 사장됐거나 언급되지 않은 것은 다른 데서 외압이 있었거나 국토부에 무슨 강력한 요구가
예, 예, 예,
이유가 있었겠죠.
있었거나 이것으로 추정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주민들이 원하는 안이 여기 있었네? 그리고 예산도 적게 드네?
그러니까 여기만 한번 보십시오. 최적안과 검토 1안을 특징을 설명한 부분에 보면 여기는 부정적인 내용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네.
긍정적으로
예,
근데 여기는 보시면 본선 및 교량 연장 증가로 공사비 증가, 경제성 분석 안 나온다 라는 얘기를 자기들이 한
검토 일환을. 예.
예, 예.
겁니다, 이미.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이거를 최적안이라고 선택했다.
어쨌든,
그럼 국민 누구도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닐까요?
그건 어쨌든 여기 용역사는 나름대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laughs> 진행을 했네.
네. <laughs> 근데 여기 최적안이라고 표시를 해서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용역사가, 예, 주민들의 요구를 수용해서 IC 노선을 바꾸지 않으면서 IC를 만들어줬고, 종점부 접합부가 예타에서도 좀 고민하라 그랬는데 그걸 고민해서 민원을 해결한 그런 안을 용역사가 만들었어요.
어쨌든. 네. 만들었죠. 네. 우리 용역사에게는 박수를 한번 보내주고 <laughs> 싶은데요.
<laughs> 그렇죠. 근데 이 <laughs>
용역사에게는 박수.
다만
용역사가 억울하겠네.
그러니까 많이 억울했겠어요.
이런 안을 만들었는데 국토부나 용역사는 강상으로 가는 안을 최적안으로 만들어서 진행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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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 여민정당 대표님께서 일거에 까주셨죠.
예, 예.
<laughs> 용역사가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는데 어떤 외압이 있었는가.
예.
네.
이게 아마
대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문제겠네요. 예, 예.
진실이 아니겠는가. 예, 그리고 우리가 원했던 안도 이 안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는 경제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주민 민원이 다 해소되는 안이 가능하다는 걸 실증적으로 보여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저기 높은 교각에 이 하천변을 따라서 주민들이 교각이 생겨서 그 800m인가요?
네.
굉장히 긴 기간을 가게 되잖아요.
네.
그거를 용역사가 아주 가볍게 해결했어요. 바로 산 쪽으로 더 붙임으로써.
저희가 이제는 이 내용 중심으로 지역 주민들을 만나서 설명회를 하고 간담회를 하고 홍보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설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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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늘 당장 카드 뉴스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강화 주민들이 원하는 IC가 가능하고, 예, 다 있었다.
네. 강화 주민 의견도 양서 주민 민원도 해결하는 안이 있었다. 이미 있었다.
이미 존재했다.
2022년 11월에 발표된 타당성 조사 중간 보고서 자료에 있었다.
자료에.
네.
예. 저희들이 오늘 그 원래 40일차 천막 농성을 하면서 어제 39일차 농성 중에 우리 정자에 앉아서 서울 양평 고속도로 타당성 중간 보고서를 이렇게 살펴, 예, 샅샅이 뒤져보던 중에 용역사가 이미 이 종점부에 그 노선을 변경하지 않고도 강화 쪽에 IC를 만드는 안과 양서면에 그 높은 44m 교각을 만들지 않고도 종점부로 연결 가능한 안을 이미 만들었다.
샅샅이 뒤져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안에는 그 559억이나 사업비가 오히려 절감되는, 그리고 노선이 80m나 짧아지는 그런 획기적인 안이 이미 있었는데 이것을 숨겼거나 의도적으로 그 강상안이 최적안으로 표시해서 지금까지 해왔다라고 저희는 판단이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을 부각시켜서 이런 그 원안이 주민민원 수용 가능한 원안이 그 원안의 수정안이 가능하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홍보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종점을 변경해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경제성 깨졌죠. 비용 절감, 거리 절감, 거리 감소로 깨졌고요. 그다음에 환경성 문제, 터널 최소화로 산지 훼손을 줄일 수 있는 방안, 그리고 접속부를 조금 옮기면서 주민 민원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 이것이 다 나온 그 세 가지, 종점 변경의 이유 세 가지를 다 그 가짜를 깰 수 있는 그런 대안이 이미 있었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뭐 여러 유튜브나 가능한 데 통해서 홍보를 하고요. 이 관련해서 자료를 좀 더 정리해서 기자회견을 한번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할까요? 네.
왜냐하면 그 현장에 가서 기자들이 보고 이 현장에 와서 기자들이 보고 다리를 한번 건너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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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 오늘은 이렇게 종점부, 그러니까 IC가 생기는 곳과 종점부를 오면서 여기 자료를 보고 좀 이야기를 드렸고, 이 타당성 조사 중간 보고서를 보고서 느낀 게 이거 완전 누더기 보고서입니다. 일관성도 없고 뭐 그 선후 관계도 맞지 않은 허위와 조작 은폐의 결정판입니다.
허위와 거짓이,
여기에서 드러나는 문제점을 2차, 3차로 저희가 다시 또 이렇게 만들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허위로 가득한 게 데이터는 원안을 자꾸 가르치니까 그것을 변경안으로 가려니까 이게 허위와 거짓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네. 네. 분석이나, 예, 맞아요. 분석 해설 자료와, 네.
아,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데이터 수치와 분석 해설 자료가 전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
우선
안녕.
<laughs>
다리가 잘 보이나요?
안녕.
예.
다리와 함께.